안녕하세요. 개미연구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개미연구소가 개미 키우며 알게 된 팁과 경험을 공유하려 해요. 특히 개미 군체에 어떤 먹이를 어떻게 주는지, 잘못된 먹이를 주었을 때 생기는 원하지 않는 상황, 또 신여왕에게 먹이를 어떻게 주어야 하는지 이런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중간중간 팁과 주의할 점이 있으니 여러분 집중해서 끝까지 잘 봐주세요. 개미에게 필요한 대표적인 영양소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원이 되는 당분과 여왕개미의 출산율에 영향을 미친다는 단백질, 그리고 사람과 같이 개미도 수분 없이는 생존할 수가 없답니다. 개미에게서 당분은 에너지 충전을 위해 필수적인 영양소랍니다. 자연 상태의 개미들에겐 진딧물이 보호로 대가로 얻을 수 있는 달콤한 감로에서부터 포도와 같은 과일에서 얻을 수 있는 과즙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개미를 키우는 저희에게 적당한 당분으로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꿀과 설탕물이 있을 수 있겠네요. 저는 이렇게 현재 꿀을 주고 있는데요. 그럼 과연 얼마만큼의 꿀이 적당량일까요? 군체의 크기에 따라 적당량을 주셔야 하며, 저는 현재 작은 은박지 위에 한 방울씩 주고 다음날 확인해 봐서 다 먹었으면 그 다음번에는 조금 한 방울 더 주고 이런 식으로 늘려주고 있는데요. 만약 다음날 남아있다면 너무 많이 주신 거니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적당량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외 당분으로는 초콜릿과 물에 타지 않은 설탕, 이렇게도 몇 번 주어본 적이 있는데요. 큰 문제는 없었답니다. 근데 현재는 꿀과 설탕물, 주로 저는 꿀을 주고 있답니다. 꿀을 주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편의상인데요. 저는 이렇게 작은 필름통에 꿀을 담아놨다가 핀셋으로 이렇게 한 방울씩 주고 있는데요. 이게 관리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편의상에 맞는 그런 방법으로 적당한 먹이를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당분, 특히 과일 주시려는 분들에게 한 가지 주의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딸기와 포도, 저는 자주 이렇게 주고 했는데요. 어느 날 이 딸기가 말썽이었어요.
딸기를 먹은 후 몇 시간 지나지 않아 한 마리씩 중심을 못 잡고 이상 증세를 보이는 녀석들을 동료 개미가 밖으로 쫓아내더라고요. 이렇게 이상 증세를 한 마리, 두 마리 보이기 시작하고 이틀 사이에 여왕개미까지 모두 죽었어요. 이렇게 불독개미와 왕개미 군체, 딸기 때문에 이 두 개미 왕국이 멸망했답니다. 주변 분들 말로는 딸기에 농약을 많이 치는데 그게 문제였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꿀 또는 설탕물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영양분으로는 단백질입니다. 곤충을 물고 어디론가 가는 개미, 참 익숙한 이 개미의 모습이겠죠. 하지만 바싹 말라버린 곤충은 개미가 먹지 못할 수도 있답니다. 그럼 과연 신선한 곤충 먹이를 어디서 쉽게 공급할 수 있을까요? 저는 주로 귀뚜라미를 선호하는데요. 애완동물 가게에서 이렇게 작은 플라스틱 상자에 팔고 있답니다. 어떤 분들은 바퀴벌레 또는 밀웜 등을 먹이로 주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귀뚜라미도 그 중에서 특히 큰 녀석들은 전투력이 정말 높아서 꼭 죽인 후에 주셔야 해요. 안 그럼 죽어가는 일개미들을 보실 수도 있고요. 저는 기절했던 그 큰 귀뚜라미 한 마리가 다시 일어나 여왕개미 방으로 진격하여 알과 애벌레들을 마구 밟고 다니는 그런 일이 벌어진 적도 있답니다. 큰 귀뚜라미 말고 한 가지 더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혹시 집에 애들이 죽은 똥파리 이런 녀석 가지고 온다면 절대 주지 마세요. 이런 파리, 이런 파리 좋아하는 가족분 없을 거예요. 이 파리가 F땡땡 스프레이 맞고 죽은 녀석인지 알 길이 없지만 상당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왜 이야기하냐고요? 맞습니다. 제 다른 군체 이렇게 이것 때문에 망국이 되었지요.
마지막 세 번째는 수분, 바로 물이죠. 물은 항상 물통에 채워주세요. 보시다시피 저는 작은 물뚜껑을 잘라서 사용하는데요. 완제품을 구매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무엇을 사용하시던 물은 없어지면 꼭꼭 채워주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먹이 반응보다 물 마시러 나오는 녀석들이 훨씬 많답니다. 목이 몹시 말랐나봐요. 매일 물을 채워주는데도 물 먹는 반응이 가장 좋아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특별한 팁 몇 가지를 공개할게요. 귀뚜라미 또는 곤충 먹이를 주실 때 어느 한 부분을 찢어주세요. 연한 부분이 노출되어서 개미들이 보다 쉽게 먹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저처럼 살아있는 곤충을 죽이는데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집에 전기파리채 하나씩 있으시죠? 네, 맞습니다. 지금 상상하시는 그 방법. 이 전기 파리채로 기절시킨 후 먹이로 주시면 되는데요. 기절한 사이에 살짝 찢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혹시 여왕개미를 기르기 시작하셨는데 무엇을 먹이로 주어야 할지 모르신다고요? 신여왕개미는 종류에 따라 일꾼개미가 나올 때까지 먹이 활동 없이 몇 주간 버틸 수 있는 종들이 있고요. 어떤 종류는 알을 돌보는 중에도 먹이 활동을 해야 한답니다. 신여왕개미, 특히 왕개미의 경우 보시는 날개가 있던 등 근육에 저장된 영양분으로 일꾼개미가 태어날 때까지 버틸 수 있다고 해요. 이들은 이 기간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않으며 첫 일꾼개미가 태어나 먹이를 찾아오길 기다린답니다. 반대로 여기 보이는 침개미는 알을 낳고 일개미를 기다리는 기간에도 먹이 활동을 한답니다. 그럼 이 특징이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사육장이 개방형이 좋을지 또는 밀폐형이 좋을지 이 선택을 할 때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기 때문이에요. 먹이 활동을 하는 종류라면 개방형 또는 먹탐장이 필수이겠지요.
먹이가 필요 없다면 팬통과 시험관, 이같이 밀폐형으로 공기만 잘 통하게 해주시면 일꾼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된답니다. 일꾼이 나오고 난 후 먹탐장 또는 이렇게 개방형으로 발전시켜주면 되겠죠? 사육장 선정에 중요한 고려사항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개미에게 어떤 먹이를 어떻게 주고 있는지 개미연구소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노하우, 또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열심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